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육십삼 장, 찬송가 육십삼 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육십삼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육십삼 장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기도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오직 그에게서 나는도다. 우리의 구원의 주님, 우리의 생명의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힘이 오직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복을 구하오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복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옵시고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아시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고 하루하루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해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요한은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수 강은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 하나님과 어린 양, 여기서의 어린 양은 바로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보좌로부터 이 생명수 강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보좌로부터 나온 생명수 강은 새 예루살렘 성 길 가운데로 흘렀습니다. 그리고 강 주위에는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열두 가지 열매를 달마다 맺었습니다. 이 보통의 나무가 일 년에 한 번 한 가지 열매를 맺는 것과 비교를 해보면 이 생명나무는 엄청나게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런데 생명나무는 이처럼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나무에서 나는 잎사귀로 만국을 치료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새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살도록 하신 에덴 동산과 매우 비슷한 사실을, 비슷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의 핵심, 핵심적인 내용은 새 예루살렘과 예, 그 에덴 동산의 연관성, 관련성이에요. 이 둘이 굉장히 비슷하게 연결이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에덴 동산은 새 예루살렘 성처럼 강이 흘렀습니다. 강이 흘렀어요. 에덴 동산은 강이 흘렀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보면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로부터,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에덴 동산은 강이 흐르는 곳이었어요. 또 에덴 동산에는 새 예루살렘 성처럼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래서 에덴 나무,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었다. 이 새 예루살렘 성과 에덴 동산은 강이 흐른다는 점, 그리고 생명나무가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것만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보세요. 삼 절, 사 절 보시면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이 새 예루살렘 성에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보좌가 성도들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섬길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성도, 성도들 한가운데 있다. 이것은 성도들이 예수님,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섬길 수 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서 직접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 에덴 동산의 상황과 똑같아요. 에덴 동산에서도 그렇게 됐어요. 에덴 동산 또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가운데 함께 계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친히 거니시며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거니셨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셨다. 이것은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그들 또한 새 예루살렘 성에서처럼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하나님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 예루살렘 성과 에덴 동산은 매우 비슷합니다. 매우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새 예루살렘 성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그, 모, 그 요소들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도 똑같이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들이 있습니다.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그들은 죽음의 저주 아래 갇히게 되었어요. 죽음의 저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여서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하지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어, 근데 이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생명나무를 아담과 하와가 먹지 못하도록, 타락한 아담과 하와가 먹지 못하도록 한 것은 실은 그들에게 벌을 준 것이 아니라 은혜를 베푼 것이라 할 수가 있어요. 어, 그것은 만약 사람이 죄 가운데 생명나무를 먹게, 되, 먹게 되어서 영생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타락한 채로 생명나무를 먹어서 영생하게 된다면 그것보다 비참하고 무서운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류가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죄 가운데 영생을 영원히 사는 그것은 사실은 복이 아니라 재앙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막아 놓으신 거예요. 막아 놓으신 거예요.
죄를 범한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이제 추방이 되죠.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것을, 분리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후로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되었고, 어, 그러므로 하나님을, 어, 하나님 앞에서 섬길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새 예루살렘 성은 전혀 다르죠. 우리가 방금 읽은 삼 절에 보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는 다시 저주가 없습니다. 저주가 없어요. 그래서 새 예루살렘 성에는 저주가 없다. 사람의 범죄로 에덴 동산에 저주가 임하게 되었다면 새 예루살렘 성에는 그 저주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차이점이죠. 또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는 누구도 먹지 못하게 되어 있지만 새 예루살렘 성의 생명나무는 모든 성도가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매달 풍성한 열매를 맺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는 금지되었다면 새 예루살렘 성의 생명나무는 누구나, 성도는 누구나 먹을 수 있게 풍성하게 맺혔던 것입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에서 성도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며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서 하나님 앞에 있지 못하게 된 것과 하나님을 직접 섬기지 못하게 된 것과는 반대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새 예루살렘 성과 에덴 동산은 한편으로는 매우 비슷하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매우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정리해 보면 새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새롭게 된 에덴 동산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뭔가 에덴 동산을 완전히 새롭게 한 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다. 사람의 타락으로 망가진 에덴 동산을 완전히 회복하고 처음보다 훨씬 더 복된 상태로 만든 것이 새 예루살렘 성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에덴 동산의 완성된 형태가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두시면서 하고자 하셨던 일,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에 좌절되었던 일이 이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완전히 성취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세요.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새 예루살렘 성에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제 새벽에 이미 살펴보았죠. 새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예수님께서 등불이 되심으로 다른 빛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오 절에서 주목해야 될 사실은 새 예루살렘 성에서 성도들이 영원토록 왕노릇 하리라는 거예요. 세세토록 왕노릇한다. 성도들이 왕노릇을 한다. 이 새 예루살렘에서 왕노릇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성도들이 왕이 된다는 것, 왕노릇한다는 것은 불신자를 다스리게 된다거나 혹은 성도들 안에서 서로를 다스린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셨을 때 이 사람에게 주셨던 사명과 관련이 있는 것이에요. 새 예루살렘 성에서 성도가 왕노릇을 한다. 이것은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에게 주셨던 사명과 관련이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람에게 맡겨서 다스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사람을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삼으려고 하셨던 것이죠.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람에게 맡겨서 대신 통치하게 하려고 그렇게 계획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물을 만드실 때 이 사람은 다른 생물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어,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사람을 통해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목적이에요. 목적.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대리 통치자라는 엄청난 사명을 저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지었을 때 사람이 그냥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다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목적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사람이 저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 예루살렘 성에 있는 성도에게 이 엄청난 사명을 다시 맡기십니다. 이것이 세세토록 왕노릇한다는 말씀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성도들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다스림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저버린 사명을 새 예루살렘 성의 성도들이 감당하여서 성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오늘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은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 이 장의 에덴 동산과 연결이 됨으로써 이것이 성경 전체 처음과 끝이 이렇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이 전체가 이렇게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이 새 예루살렘 성이 에덴 동산과 관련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성경의 처음과 마지막이 이렇게 일맥상통하게 연결되어져 있다. 성경의 메시지가 하나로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무엇보다 에덴 동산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새 예루살렘 성은 에덴 동산을 완전히 변화시켜 완성시킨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세워진 에덴 동산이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완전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풀기 원했던 모든 은혜와 복을 새 예루살렘 성에서 더욱 충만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보며 섬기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고 항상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충만한 생명을 누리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주신 사명을 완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복된 미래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주님을 더욱더 잘 섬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함으로 주신 사명을 잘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유, 이 소망, 우리의 우리가 미래에 얻게 될 이 영광스러운 미래를, 미래에 대해서, 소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궁극적인 이유는, 지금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금 이 땅의 삶을, 이 소망을 바라보며 더욱 충성스럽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내를 가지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지금의 삶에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의 소망은 더욱더 분명해지고 그리고 충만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 예루살렘 성이 에덴 동산과 깊은 관련이 있다. 에덴 동산, 원래 에덴 동산을 만드셨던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새 예루살렘 성을 통하여서 성취가 된다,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의 첫 부분과 이제 성경의 마지막 부분인 요한계시록의 이십이 장이 이렇게 연결됨으로써 모든 성경이 하나의 일관, 하나님의 일관된 목적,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새 예루살렘 성의 모습, 이 복됨이 우리 신자에게 주어진, 우리 성도에게 주어진 영광스러운 미래의 소망인 줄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보며 또한 섬기게 되고 생명나무를 먹음으로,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늘 풍성한 삶을 사는 그 복된 삶이 우리의 미래에 주어질 것을 믿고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늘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미래에 대한 소망이 더욱더 분명해지고 견고해지며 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어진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해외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상황이 여전히 때문에 여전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길을 열어 주옵시고 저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하는 모든 사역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시고 여러 답답하고 힘든 일 때문에 그 마음이 좌절될 때에 주께서 용기와 주, 용기를 주시고 또한 소망을 주시고 저들 뒤에 기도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은곡교회는 이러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에 힘쓰게 하옵시고 또한 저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물질로 후원하는 일에도 앞장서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그러나 이 기도의 시간이 그저 우리의 소원만을 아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순조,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이 이 시간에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